번째, 박수 준비. 아이, 좋아요. 일곱 번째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잘하셨어요. 곧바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연을 해주실, 봉사단에서 오셔서 해주실 우리 탄금 예술봉사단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저 탄금 예술봉사단 우리 한숙자 단장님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한테 음악 기타로서 한필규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놓으신 분이에요. 우리 대한민국 국악인 협회 국악인으로 계시는 김화성, 별명이 꼬마 신랑이야. 김화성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우리 세 분께서 소중한 시간 내셔갖고 저희들한테 봉사하는 의미에서 탄금예술봉사단 우리 한숙자님께 간단한 인사드리면서 곧바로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소개받은 저기 지난번에 저희가 왔었고요. 오늘 두 번째 왔죠? 어, 여러분들 지난번에는 조금 약간 낯설은 것 같은데 오늘은 또 보니까 어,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계셨고요. 어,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네, 저희가 어, 여러분과 함께하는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즐거움과 또 에너지를 듬뿍 어, 전해드리고 갈 건데 한 분 한 분 하실 때마다 아, 소중한 박수 힘차게 즐거운 시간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식사 드리래요. 예, 오늘 진료 가신다고 병원 가신다고 모시러 오신대요.
자, 곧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박수 준비했죠? 어, 다시 한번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야! 한 다음에 그냥 사정없이 쳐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야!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요. 저희가 이제 그 처음에 몸풀기, 아, 몸풀기 운동으로 해서 우리가 찔레꽃 다 아시죠? 어, 찔레꽃을 여러분과 함께 어, 하도록 할게요. 이것을 그냥 노래는 지금 여기가 연결이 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는 그냥 쳐다보시고 저희들하고 쳐다보시면서 이거는 가사가 안 나오지만 아시는 분들은 그냥 함께 해주셨으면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힘차게 박수 치시고 아셨죠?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찔레꽃 하는 거는 노래보다는 리크레이션이에요. 여러분들 뇌 향상되면서 건강 박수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박수를 저를 따라서 치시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다 썰매타기 해보셨죠? 예전에 어릴 때 썰매타기. 어, 그 썰매타기 그 운동이 굉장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썰매타기를 하는데 이렇게 세게 어깨가 힘이 되시는 분들은 세게 해주시고 또 제가 움직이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대신에 저는 노래를 하다 보니까 이걸 마이크 잡았기 때문에 한 손으로 제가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 따라 보고 하지 말고 양쪽 손으로 이렇게 세게. 자, 하나, 둘, 셋, 둘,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할게요. 아, 이제 나 어깨가 아프시 않, 않고 괜찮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준비됐으면 이제 하도록 할게요. 실리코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마이크가 되게 딱딱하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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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셋, 둘, 셋, 둘, 둘, 셋, 둘. 음, 선생님들 여기 나오셔서 같이 이렇게 박수 치셔야 돼요. 어디 가셨대? 꼬마 신랑? 아까 소개하셨죠? 우리 이제 꼬마 신랑 오늘 특별하게 시간 내셔서 와주셨고요. 또, 또 저희 또 피터 선생님 또 함께 했습니다. 꼬마 신랑 어디 가셨지? 어. 자, 그러면 아, 옷, 아, 한복을 입으시나 봐요. 갈아입으시나 봐요. 자, 그래서 함께 그럼 가도록 할게요. 노래 좀 하시라고. 노래. 노래. 노래 하시라고. 예, 예. 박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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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딴데타기. 자, 주먹박수, 둘.